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십일월 십사일 장이 끝났고요. 오 거래일 만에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의 힘이 다소 약해 보입니다. 코스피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이천사백삼십사, 코스닥도 역시 거래대금 오조 팔천억 칠백구십사 포인트 이 점 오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렇게 힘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현대비앤지 매매를 했고요. 지난번에 상한가 갔던 내용과 동일한 내용으로 오늘 시세를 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상한가 갈 때도 마찬가지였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상한가를 가진 못하고요. 만 오천구백오십 원에서 상을 찍고 여기서 종가 베팅 자리는 나오지만 지수나 시장이 이렇게 좋아 보진 않아서 하지는 않았습니다. 오늘도 역시 상이 터지면서 여러가지 안 좋은 그런 모양이 많이 보였는데요. 상해에서는 물량을 덜어내고 다시 또 눌렸을 때 잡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